그런 분들은 예민하고 그리고 금전에 대한 욕심도 많고 사람 대한 욕심도 많은 분들이에요. 그런 확실한 데이터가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괜찮아요. 근데 조금 뚝심 있게 가야 될 부분이 있는데 그걸 못 견뎌 하시는 분들은 하시면 위험한 상황이 많이 오죠. 그대로 노력하면 풀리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저는 덕분TV 대표랑 평생 함께 해야 됩니다.
네. 뭐 부부 아닌 부부처럼 계시니까. <laughs> 네. 안녕하세요. 도연산당입니다. 개인 채널로 옮겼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사업해야 되는 사람, 그 사업은 절대 하면 안 되는 사람.
그거는 그렇게 설명할까? 덕분 사장님 같은 경우는 예민하고 그래도 본인이 진취적인 계산적으로 움직이고 앞을 나가려는 사주팔자고, 우리 감독님 같은 경우는 앞으로 나가는 것보다 중심적으로 쳐서 그냥 조용히 가고 싶은 분들, 그러니까 그런 역할들이 조금씩은 다른 것 같아요.
오, 네. 음, 음,
사업을 하고 싶은 분들은 내가 해도 될 운들을 다 물어보시거든요. 그런 분들은 예민하고 그리고 금전에 대한 욕심도 많고 사람 대한 욕심도 많은 분들이에요. 그래서 내가 움직이면 이 정도 되겠지 하는 그런 확실한 데이터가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괜찮아요.
음,
근데 해서는 안 된 분들은 감독님 말씀드리는 거 아니에요.
네네.
조금 예민한데 귀가 얇고 불안불안하면서 이걸 할지 말아야 될지 그 약간 판단에 미스가 되는 분들이 있어. 조금 뚝심 있게 가야 될 부분이 있는데 그걸 못 견뎌 하시는 분들은 하시면 위험한 상황이 많이 오죠. 그러면은 조금 기다렸다가 지켜봐도 되는 거를 그냥 관둬버리고 또 다른 거 하고 또 다른 거 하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 그런 건 좀 위험하니까 그냥 뚝심 있게 가보는 것도 괜찮아요. 감독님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는 사업을 하는 것보다 지금 있는 데서 계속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 바뀔 마음도 없으시고 <laughs> 안전한 것만 좋아하시니까.
그렇죠.
<laughs> 네.
저는 덕분TV 대표랑 평생 함께 해야 됩니다.
뭐 실가바늘인데 어디 가겠어요.
그쵸.
예민한 것도 중심적으로 잘 잡아주시잖아.
아.
뭐 부부 아닌 부부처럼 계시니까.
<laughs> 그러면 이제 선생님께 손님들이 왔을 때 이 손님의 기질을 보고 사업가의 기질인지 아닌지도 알 수가 있나요?
<laughs> 네. 네네네네. 네. 네. 예, 예. 그렇게 하고 자녀분들도 물어보면 이제 가논이 좋은지 아니면은 남 밑에서 들어가서 시키는 것만 해야 될 사주들이 있거든. 그냥 데이터대로 갈 사업이면 그렇게 할 운세면은 저는 그냥 사업을 하지 말라고 그래요. 그냥 차라리 선생님을 하든지 아니면 뭐 본인이 개인 기술 배워서 남 밑에서 일하는 그런 걸로 해도 꾸준하니까 꾸준히 가는 걸 해야지 위험한 걸 안 해야 될지 그런 걸 판단하는 것 같아요. 사업하시는 분들은 뭐냐 조금 딜도 잘 치고 그 흐르는 운기를 잘 읽어요.
그러니까 이 시대의 흐름을 잘 파악한다.
파악하고 그대로 하면서 또 노력하는 분들도 있고, 돈에 대한 욕심도 많고, 또 돈에 대해서 막 일확천금보다 내가 이 정도 되면 이 정도 되겠다는 그 데이터가 있거든요.
네.
그대로 노력하면 풀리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절대 위험한 거는 막 여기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막 중구난방으로 하면 절대 위험하니까 그런 분들은 피하시는 게 좋아.
음,
그냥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 차라리.
음, 음,
공무원 쪽으로 가는 운들은 보면은 그냥 꾸준히 벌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
음,
그리고 내가 조금 노후가 편안하게 갈 수 있는 분들은 위험부담 절대 안 하니까 그렇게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럼 사업하는 사람들은 그 사람 사주에 그게 들어있나요?
성향이겠죠? 예, 사업운도 그렇지만 성향이 저는 많다고 봐요.
성향이 그냥.
그런 분들은 부도마저도 두려워하지를 않아. 한 번은 쓴 경험이고 다음에 두 번째 일 때는 이 정도 된다는 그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위험 부담도 즐기면서 하시더라고요. 그런 운이 조금 강한 것 같아요. 자기 성찰도 강하고 자기 애가 강하신 분들. 예.
아, 그런 사람들이 사업하면 더 인생이 쫙쫙 필 수 있는.
<laughs> 피는 것도 되고 남 얘기도 잘 들어줘요. 그리고 그분들이 또 헤아려 줄 줄 아는 마음들도 있고, 너무 독구다이처럼 그 독단적으로 쭉 가게 되면 위험 부담이 있으니까 옆에 사업했을 때 지인이나 그런 필요한 부분들도 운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그렇게 하면 사업이 잘 되겠죠.